안녕하세요. 인코어랩 TV 김승철입니다. 아시다시피 제 차를 이제 18인치 휠 타이어로 바꿨잖아요. 그리고 나서 좀 이 코스에서는 어떨지 좀 궁금해 가지고 중미산에 가져와 봤습니다. 그래서 오르막길만 좀 타보겠고요. 주행 모드는 NORMAL 모드하고 스포츠를 좀 타볼게요. 그리고 주행 안정화 장치를 끄겠습니다. 사실 주행 안정화 장치를 끄면 무조건 사륜구동으로 들어가죠. 그것도 좀 최근에 알게 된 사실입니다. 네, 전에 20인치일 때보다 그 타이어가 앞뒤 모두 20mm씩 얇아졌기 때문에 코너링에서는 좀 불리할 수 있는데요. 또 다른 좀 어떤 점이 변화가 생기는지 winding에서 탔을 때 그거를 좀 확인해 보려고 합니다. 자, 가보겠습니다. 일단 순간적으로 이렇게 치고 나가는 그 특성은요. 네, 확실히 바퀴가 가벼운 20인치일 때가, 18인치일 때가 더 좋습니다. 앞에 좀 차가 벌써 있죠. 그리고 그 winding에서는 브레이크의 부담을 줄이기 위해서 회생제동으로 저는 그러니까 회생제동을 I 페달로 하는 편입니다. 앞에 차가 있네요. 아쉽게도. 네, 지금은 뭐 평일 오후기 때문에 여기 교통량이 좀 많더라고요. 제가 알아서 좀 피해 가겠습니다. 지금 코너에서 엑셀을 쭉 밟아보면은 이 앞뒤 바퀴의 구동력 막대 그래프가 같이 올라가요. 네, 그렇게 비율상 똑같이 올라가는 것처럼 보인다 하더라도 근본적으로 이 차는 뒷바퀴 모터의 출력이 더 높기 때문에 그래도 네, 후륜구동의 특성을 가질 수 있는 그런 점이 있죠.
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.
자, 여기 앞에 2차선이 되기 때문에 거기서 좀 요령껏 추월을 해보겠습니다. 앞차를. 비켜주시네요. 아유, 감사합니다. 네, 역시 앞에 차가 있다고 그걸 감지를 하고, 네, 확실히 코너에서 얘가 어떤 스포츠 서스펜션이 아닌데도 불구하고 이 좌우 방향의 기울어짐은 굉장히 억제되어 있습니다. 이 무게중심이 낮은 그런 세단형의 전기차이기 때문에 그런 점이 잘 발휘되고요. 그래서 네 바퀴의 접지력을 어떤 스포츠 서스펜션의 도움을 좀 받지 않고도 더 잘 활용할 수 있어지죠. 네, 알아서 비켜주시네요. 감사합니다. 지금 엑셀을 다 밟은 겁니다, 사실.
확실히 이렇게 full throttle로 계속 주행하는 상황에서는요, 네, 이 차가 가진 기본적인 무게와 그거를 버텨내야 되는 이 모터 출력의 그 간의 한계가 좀 드러나네요. 잠깐씩 밟을 때는 60kg이 넘는 막대한 토크로 굉장히 빠르다라는 생각을 주지만, 역시 이렇게 계속 이 고속 위주로 이렇게 풀 스로틀을 할 때는요, 네, 그런 한계가 좀 드러납니다. 네, 이때도 좀 그 타이어가 버티는 그 인내심? 네, 그게 좀 좋은 것 같아요. 여기서 스포츠 모드 바꿔볼게요. 네, 스포츠 모드는 확실히 이렇게 순간적인 토크는 더 금방 나옵니다. 네. 근데 이제 그 순간적으로 토크가 확 나올 때 그거에 비해서 계속 이 높은 RPM을 유지할 때, 그러니까 모터의 RPM을 말씀드리는 건데요. 그때는 좀 가속력에 올라가는 추이가 좀 드라마틱하진 않습니다. 앞에 차가 있어서, 네. 확실히 속도가 많이 올라갔을 때 엑셀을 놓더라도요, 아이페달 모드가, 네, 좀 감속력을 만들어내는 것은 그 자체적으로는 좀 역부족이다는 생각은 듭니다. 이렇게 슬금슬금 밖으로 전체적으로 나가는데도 불구하고요, 이 어떤 바깥쪽 방향의 바퀴만 스트레스를 받는 게 아니고 네 바퀴가 그 하중을 다 나눠서 좀 이동하는 것이 확인이 됩니다. 네, 저의 결론은요, 만족스럽다입니다. 이 정도로. 네, 괜찮네요. 이거를 제가 여러분께 뽐뿌를 넣기 위해서 만드는 영상은 결코 아닙니다. 네, 그러시지 않아도 되겠습니다. 이상으로 18인치로 낮춘 제 아이오닉 6 사륜구동의 중미산 와인딩에서의 느낌을 한번 살펴봤습니다. 궁금하셨던 분들께 도움이 되었기를 바랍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